신명기 13장을 시작합니다. If a prophet or one who foretells by dreams appears among you and announces to you a sign or wonder, and if the sign or wonder spoken of take places, and the prophet says, "Let us follow other gods, gods you have not known, and let us worship them." You must not listen to the words of that prophet or dreamer. 만약에 어떠한 선지자나 또는 꿈으로 미리 예언을 하는 자가 너희 중에 나타나서 appear, 너희 중에 나타나서 너희에게 어떠한 기사나 기적을 알려주게 되면, 말하게 되면, and 그리고 the sign or wonder, 그 기사와 기적, 즉 그 꿈꾸는 자와 꿈으로 이야기하는 자와 선지자가 말하여진 그 기사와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 사람이 정말로 말한 대로 일어나게 된다면, and 그리고 the prophet said, 그러한 기사와 기적이 일어나서 그 선지자가 said, 이렇게 말을 한다면, let us follow other gods, 우리가 다른 신을 따르자. 즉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 그 다른 신을 따르자. And let us worship them. 그리고 우리가 그 다른 신이죠, them. 다른 신을 우리가 숭배하자라고 말을 한다면, 여기까지가 이제 이 구절에 걸리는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한다면은 you must not listen to the words of that prophet or dreamer. 너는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즉, of the prophet or dreamer. 그 선지자나 또는 그 꿈꾸는 자가 하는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자, 이거는 이제 다른 선지자, 다른 신을 믿으라고 권유하는 자, 유혹하는 자가 있으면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이제 일상적으로 말하는 것 같지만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마음을 알아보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에 속느냐 하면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말하는 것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그러한 기사가, 그러한 기적이 만약 일어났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 기적을 보고 아, 정말로 이 신이 참다운 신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다른 신을 믿게 되지요. 그래서 이 마귀 사탄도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 모세가 바로 왕에게 가서 지팡이로 뱀으로 변하게 기적을 만들어냈는데 그 다음에 거기에 왔던 술사들도 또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처럼 이 마귀 사탄도 사람들을 유혹하게 하기 위해서 기적을 일으킵니다. 여기에 분명히 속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정말로 그런 기적이 일어났으니까 믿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마귀 사탄도 기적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속지가 않지. 만약에 그러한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아, 정말이구나 하고 믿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신을 믿자, 다른 신을 숭배하자 이렇게 말하면서 유혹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럴 때 너희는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그 선지자나 그 꿈꾸는 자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The Lord your God is testing you to find out whether you love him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여기 him은 하나님이죠. 너희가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전심전력으로, 온 마음으로, 그리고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아보려고 너를 시험하고 계신다. 시험하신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진심으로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지를 시험하신다. It is the Lord your God you must follow and him you must revere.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의 하나님, 즉 you must follow. 네가 따라야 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네가 따라야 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너희는 그분을 존중해야만 한다. 그분을 존중해야만 한다. Revere. Keep his command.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and obey him. 그분에게 순종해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된다. 그분을 존중해야 된다. Serve him. 그분을 섬겨야만 한다. 그리고 hold fast to him. 그분에게만 의지해라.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명령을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분에게 복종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만을 의지해라. That prophet or dreamer must be put to death for inciting rebellion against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out of Egypt and redeemed you from the land of slavery. 그 선지자나 또는 꿈꾸는 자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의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을, rebellion, 반역을 일으키는, incite, 자극하는 또는 선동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에 선동하는 것에 대하여 죽임을 당해야 한다. 그러한 선지자나 그런 꿈꾸는 자는 죽여야 한다. 죽임을 당해야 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갖다가 속여서 선동해가지고 하나님의 믿는 것을 돌리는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반역하는 행동이니까 그는 여호와를 반역하는 그러한 선동에 대해서는 죽임을 당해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 brought you out of Egypt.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셨고 그리고 redeemed you from the land of slavery. 노예의 땅에서 너희를 속량하셨다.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고 노예 땅에서 너를 속량한 너의 여호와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러한 선동에 대해서는 그런 선지자 꿈꾸는 자는 죽임을 당해야 한다. That prophet or dreamer tried to turn you from the way the Lord your God commanded you to follow. 그 선지자나 또는 꿈꾸는 자는 너를 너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에게 따르라고 명령한 그 도에서 너를 돌리려고 애를 썼다. 여기 the way 다음에 이제 how가 생략된 거죠. The way를 꾸며주는 거죠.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서 너에게 따르라고 명령한 그러한 도를 방식으로부터, 그러한 도로부터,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는 그 명령 규례로부터 너를 돌리려고 애를 썼다. You must purge the evil from among you. 너희는 너희 중에서 그러한 악한 것을 purge는 쫓아내다. 몰아내다. 너는 너희 중에서 그런 악한 것을 몰아내야만 한다. If your very own brother or your son or daughter or the wife you love or your closest friend secretly entice you, saying, "Let us go and worship other gods, gods that neither you nor your ancestors have known, gods of the peoples around you, whether near or far, from the one end of the land to the other. Do not yield to them or listen to them. 너의 바로 자신의 형제나 또는 너의 아들이나 딸이나 또는 너의 사랑하는 부인이나 또는 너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몰래 비밀로 entice 유혹하다요. 너를 유혹한다면. 그러니까 너와 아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죠. 형제나 아들, 딸이나 부인이나 가까운 친구가 너를 비밀로 너를 유혹한다면, saying, 뭐라고 말하면서 너희를 유혹한다면, 우리 가서 다른 신을 섬기자. 우리 가서 다른 신을 믿자. 우리가 가서 다른 신을 숭배하자. 즉 너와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그 신. 여기 다른 신이라는 것은 너도 알지 못하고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그런 신, 그런 다른 신을 우리가 숭배하자라고 말하면서, 그리고 gods of people around you, 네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신, 이건 동격이라고 보면 돼. 앞에 있는 거. 사람들이 다른 신을 믿고 있는 사람들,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신, 그 주위의 사람들이 다른 것을 믿고 있는 그 신, whether near or far, 가깝거나 멀거나, from one end of the land, 그 땅의 한쪽 끝에서 to the other, 다른 쪽 끝까지.
그러니까 그 나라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멀거나 가깝거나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믿는 신, 즉 너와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다른 신, 그 신을 가서 숭배하자라고 말하면서 너희를 유혹한다면, 여기까지가 이제 이 구절에 여기까지가 걸리는 거예요. 이 구절에 걸리고 그렇게 말한다면은 do not yield to them or listen to them. 그들에게 복종하지 말고 그들에게 굴복하지 말고 또는 그들에게 말을 듣지 말아라. 여기 or 다음에 do not이 있는 거예요. Don't listen to them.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그들에게 굴복하지 말아라. 그 말을, 그 유혹하는 말을 뿌리쳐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혹은 멀리 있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주위에 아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유혹을 한다 이 말이죠. 자기 가족일 경우가 이렇게 많은 거죠. 자기 딸이나 자기 아들이나 형제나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유혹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 그들에게 굴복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Show them no pity. 그들에게는 어떠한 동정도 보여주지 마라. 그러니까 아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다른 것을 믿으라고 할 때는 아주 단호하게 하라는 거예요. 어떤 동정도 그들에게 하지 마라. Do not spare them or shield them. 그들을 안타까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지 말아라. 여기 shield 앞에도 don't가 있는 거죠. Do not shield them이죠. 그들을 안타까워하지도 말고 그들을 보호하지도 방어하지도 말아라. You must certainly put them to death. 너는 분명히 그들을 죽여야만 한다. 아주 단호한 거지요. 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죽여야만 한다. 분명히. Your hand must be first in putting them to death, and then the hand of all the people. 너희가 먼저 그들을 처단해야 한다. 너희가 너희 손으로 먼저 그들에게 그들을 먼저 죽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손으로 죽여야 한다. 여기 뒤에 있는 말은 앞에 putting them to death 이것이 생략된 거예요. 먼저 내가 증인으로서 그들을 죽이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손으로 죽여야 된다. 뭘로 죽여야 된다는 건 돌로 쳐서 죽인다는 거예요.
너무나 아주 강력하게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먼저 내가 증인에 대해서 그렇게 너를 속이려고 하는 자는 내가 증인에 대해서 내 손으로 돌로 쳐서 죽이고 그런 다음에는 다른 사람들이 또 손으로 돌을 쳐서 죽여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Stone them to death. 그들을 돌로 쳐서, 여기 stone은 돌로 치다. 그들을 돌로 치라. 돌로 쳐서 to death, 죽여라. 돌로 쳐서 죽여라. Because 왜냐하면 they try to turn you away from the Lord your God. 왜냐하면 그들은 여호와 너의 하나님으로부터 너를 돌리게 하려고 애를 썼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다른 신을 믿게 하려고 돌리려고 애를 썼기 때문이다. Who brought you out of Egypt, out of the land of slavery. 너희 여호와 하나님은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셨고 그 노예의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셨다. 노예 땅에서 나오게 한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너희를 돌려고 애를 썼기 때문에 그들을 죽여야 한다. Then all Israel will hear and be afraid, and no one among you will do such an evil thing again. 그리고 나서 모든 이스라엘들은 듣고 두려워해라. 모든 이스라엘은 듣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너희들 중에 어느 누구도 다시는 그러한 악한 일에 대하여 그런 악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여기 no one이 있으니까 너희들 중 어느 누구도 다시는 그런 악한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래서 우상 숭배에 대한 단호한 거절과 그러한 자의 증인된 사람은 그를 죽여야 되고 그를 죽일 때 다른 사람들이 또 돌로 쳐서 죽여야 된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우상숭배에 대해서 얘기한 것입니다.